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 자, 왜 여기서 끊었냐면 좀 내용이 달라져서 좀 끊은 것 뿐입니다. 가볼게요. 자, 자, 다음과 같은 걸 고르래. 자, A 마이너스 B 그리고 마이너스 C랑 같은 집합을 찾으래. 마찬가지 객관식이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볼게요. 자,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아까 배웠던, 전에 배웠던 집합의 연산들을 해볼게. 자, 우리가 얘 집합의 연산하면 얘는 이렇게가 맞겠죠. A 교 B에 뭐죠? 여가 되는 거 맞니? 그리고 교에 얘가 C에 뭐가 되어 있죠? 여집합이 돼. 그럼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지금 교집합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럼 우리가 무슨 법칙이라고 배웠죠? 그렇죠. 결합법칙이라고 했죠. 결합법칙에서 우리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자, 요렇게 하고 뒤에 걸 요렇게 써도 되니 안 되니 여원아? 되겠다라고 했어. 그 다음에 무슨 법칙으로 들어갈 거냐면, 그렇죠. 너네가 좋아하는 드모르간을 들어가자고. 드모르간이 뭐야? B, 합, C에 뭐가 되는 거야? 전체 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 뭐라고 쓰면 좋겠어? 이제 요렇게니까, 자, A랑 얘를 뭐한 놈? 자, 마이너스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맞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앞에서 배웠던 결합법칙, 뭐 드모르간 또는 뭐 교환법칙, 분배법칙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고쳐주면 좋겠다라는 거야. 응? 계속 가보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 가보자. 사십이 번. 자, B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교, A여가 뭐냐면은 공집합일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얘기가 되겠다. 뭐냐면은 얘랑 얘가 봤더니 무슨 집합이래? 공집합일 때 여기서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이렇게 푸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얘를 어떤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를 풀어봐. 얘를 풀어보면 뭐죠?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맞죠? 이렇게 되는 게 맞죠? 이렇게. 아, 이렇게입니다. 맞니? 자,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겠어? 이제 다 교니까 마찬가지 결합법칙을 할 건데, 결합법칙 한다면은 요거를 먼저 하는 게 맞겠지. 야, 근데 A여랑 요거 겨, 결합, 뭐야, 교집합 해봤자 뭐니? A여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인 거야? B, 교, A여인 거 맞니? 그냥? 네. 맞죠? 그래, 이렇게. 근데 얘가 뭐래요? 공집합이래. 다시 써볼까? 그럼 얘가 B 마이너스 A가 공집합입니다. 야, 그럼 이게 집합관계가 어떻게 된 거야? A랑 B랑. A랑 B랑. A랑 B랑. 어? 누군가 봤더니 큰 거 같죠? 느낌상. 누가 크니? A가 커? 그런 거 같아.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그래야지만 B에서 A 뺀 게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을 내보자. 자, 일 번. A와 B는 A다. 맞죠? 미안해. 자, 맞죠? 그래서 자, 일 번이 맞겠고 나머지도 해보면은 우리가 충분히 아니라는 거를 판단할 수가 있겠다. 자, 사십오 번은 그냥 말로 갑시다. 자, 다음 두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집합 A를 모두 구하여라. 가, 일, 이와 교집합 A는 일, 이래. 아, A는 항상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일, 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일, 이, 삼, 사와 합집합 A가 일, 이, 삼, 사래. 그 얘기는 뭐죠? A는 일, 이, 삼, 사에 뭐 한다라는 거야? 어? 자, 이렇게 쓰는 게 맞아. 그러니까 뭐냐면 얘들아, 요걸 이렇게 쓰는 거야. 대충 예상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정확히 풀어보자고. 자, 얘가 교집합이 됐다는 거는 다음과 같은 얘기야. 자, 얘랑 얘랑 했을 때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니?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어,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일, 이 그리고 삼, 사랑 그리고 합집합의 A가 뭐가 되는 거 같냐면 일, 이, 삼, 사죠. 자, 그러면 얘는 두 개가 마찬가지 포함 관계가 있는 것 같아. 맞니? 어떻게 되니? 얘가 이번에 얘 뭐가 되는 거야? 포함되는 거죠? 이렇게 포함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놈이구나. 맞지? 그래서 A는 뭐가 될 수 있겠니? 자, 일, 이 되니 안 되니? 되겠고 또 뭐도 되니? 일, 이, 삼도 되니? 또 일, 이 뭐도 되니? 사도 되니? 또 뭐도 되니? 이, 삼, 사는 안 되겠고. 맞죠? 하나 뭐가 더 되죠? 일, 이, 삼, 사가 되겠죠. 맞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네 개를 우리가 집합으로 구할 수가 있더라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해보자. 앞으로 우리가 어떤 두 집합에 대해서 지금 교집합이라는 게 왼쪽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얘가 얘 뭐가 되는 거 포함되는 거고, 만약에 합집합에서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나오면 우린 얘가 얘가 뭐가 된다? 포함된다라고 하자고. 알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서 사십팔 번 볼게. 사십팔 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자, A 집합이 일부터 오고요. B 집합이 사부터 팔일 때 첫 번째 가보자. 자, A 마이너스 B가 합집합하고 X를 했더니 누가 나왔대? X가 나왔대. 그럼 진호야 이제 어떻게 쓰자고 얘를? A 마이너스 B랑 X랑 포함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합집합이 X면 어떻게 된다고? 얘가 일로 포함된다고. 맞니? 맞아? 방금 했잖아. 방금 했잖아. 일 초 전에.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번에는 교집합이 뭐가 된대? X가 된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합집합하고 교집합 했더니 X가 된대. 뭐가 되는 거야? 누가 누구에 들어가? 누가 누구한테 들어가? X가 얘 들어가? 그렇죠. 들어갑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쓰면? 이렇게 쓰면 되겠지. 아니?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그래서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네. 즉, 집합 X의 부분집합을 구하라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써보면 되겠죠. 자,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뭐가 있니? 일, 이, 삼 이렇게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두 개 합집합을 써보자. 합집합은 당연히 쓰는 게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육, 칠, 팔이다. 아이씨, 왜 이렇게 못 써요? 자, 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X가 되겠고, 오케이. 그러면 X는 일, 이, 삼을 포함하고 우리가 일부터 팔까지 포함되는 그런 부분집합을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누구를 제거하고 일, 이, 삼을 제거하고 나머지 사, 오, 육, 칠, 팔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의 개수니까 몇 개? 이의 오승계라고 쓰면 되겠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되겠다. 쓰기에는 너무 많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일 번 갑니다. 오십일 번. 자, A는 이, 삼, 사, 오, 육이고요. A 합 B 교집합 A교 B의 여가 일, 이, 사, 칠일 때 A교 B의 모든 원소의 뭘 구하래? 합을 구하래. 이런 거 그냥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 또 그렇죠, 연이 벤 다이어그램. 어때? 괜찮아? 그렇죠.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면 될 것 같아. 맞니? 자, 한번 그려볼까요? 이건 니네가 한번 직접 풀어봐. 지금 내가 다음 문제 풀 동안에 내가 한번 직접 풀어볼게요. 음, 직접 풀어볼게요. 이거는 다 구했니? 답은 십사가 나옵니다. 맞죠? 오케이, 갑시다. 넘어가서 오십오 번 갑니다. 자, 오십오 번. 세 집합 A, B, C에 대해서 A교 C는 공집합이래. 우리가 이거 뭐라 그랬죠? 여원, A와 C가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뭐라 그랬죠? 그렇죠. 서로소. 여원 대단한데? 아주. 자, 서로소라고 했다. 자, 그다음에 엔에이가 지금 십일이고요. 엔비가 십이고요. 엔씨가 칠이고요. 합집합이 십육. 그리고 얘가 십이일 때 얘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면 요 세 개짜리 합집합에 대해서 우리가 유한집합의 원소 개수 세는 걸 배웠어. 어떻게 했냐면 얘를 이렇게 썼죠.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 더하기 맞니? 마이너스 누굴 빼고요? 교집합 빼고 누구도 빼고 또 교집합을 빼고 또 누구도 빼고 교집합을 빼고 그 다음에 뭘 더해줘야 돼? 이거 더한다는 거 했었죠? 지난 시간에. 요거를 요렇게 더한다라고 했었다. 자, 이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이렇게 생각해보자. 자, 마찬가지 여기가 A가 있고요. 여기가 마찬가지 B가 있고요. 여기에 C가 가장 일반적인 모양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구하는 게 맞다고 일단은 요런 것들을 다 더하라고. 그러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우리가 요런 것들이 지금 몇 번 세게 돼? 이런 것들을 각각 기본적으로 몇 번 세게 되죠? 두 번씩 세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한 번씩 뭐 해줘야 돼? 빼주는 게 맞겠죠? 그런데 한 번씩 빼다 보니까 욕할 뻔. 요 놈은 말이야. 너무 많이 뺐잖아. 맞죠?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을 딱 몇 번? 한 번만 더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걸 해보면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 그럼 구해보자. 자, 얘는 얼마고요? 지금 십일이고요. 얘는 얼마고요? 십이고요. 얘가 얼마고요? 칠이 되겠고요. 자, 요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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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을 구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자, 요놈을 구하려고 봤는데 요놈은 나와 있지 않고 얘가 나와 있지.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는 또 얘가 우리가 엔에이에다가 엠비를 뭐해서 더한 거에다가 뭘 뺀다라 그랬어? N, A교 B를 뺀다라고 했죠. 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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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 게 뭐 십육이라고 해도 좋겠네. 근데도 그냥 우리 이거 구할까요? 자, 이거 얼마니 계산해보면. 자, 우리가 이미 얘를 알고 있으니까 얘가 얼마? 십일. 얘가 얼마? 십이니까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돼야겠죠. 이거 오가 되겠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를 구해보자. 자, 얘를 구하려고 봤더니 제가 뭐래? 교집합이 공집합이래. 즉 얘는 그냥 얼마란 얘기야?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당연히 얼마라는 거야. 이거 원소 개수는 영 개라는 얘기죠. 다음 얘는 마찬가지 얘는 엠비 더하기 엔씨 마이너스 N 비교 C. 자, 그럼 얘가 얼마냐면 십이고 얘가 얼마니까 칠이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면 십이고 칠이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또 오가 돼야겠죠. 오가 돼야겠다. 자, 마지막 얘만 구하자. 자, 얘는 세 개를 전부 다 뭐 한 거? 교집합을 구한 걸 해보자. 자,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 게 맞을까요? 세 개짜리 교집합. 세 개짜리 교집합. 세 개짜리 교집합. 얘들아, 세 개짜리 교집합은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거고. 맞니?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자, 얘는 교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써도 되겠니? 자, 이렇게 써도 될까 안 될까? 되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결합 법칙에 의해서 이거 뒤에 거부터 먼저 할까? 그때 얘가 뭐라 그랬어? 공집합이라 그랬어. 공집합하고 B의 교집합은? 아, 공집합이죠. 맞죠? 맞죠? 그렇게 되겠다. 따라서 우리 얘는 그냥 얼마가 되겠다? 영이 되겠다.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한쪽이라도 서로 소가 나오면 당연히 교집합은 뭐일 수밖에 없다? 공집합일 수밖에 없다. 라고 해서 개수를 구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부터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지만 전부 다 이제 활용 문제입니다. 아마 어렵지가 않을 거야. 자, 말 그대로 활용. 시험에는 백 퍼센트 나오는데 이런 활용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이 활용 문제들. 말 그대로 뭐 A, B, C가 그냥 뭘로 바뀐 것뿐이야. 문자로만 바뀐 것뿐이니까 결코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렇죠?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십구 번 이런 얘기 해보자. 자, 어느 학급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이 열여섯. 그냥 이렇게 하자. 자, A를 음악이라고 하자. 그래서 얘가 열여섯인가 봐. 자, 엔에이가 열여섯인가 봐. 이렇게 그냥 쓸게요. 얘가 음악, 음악, 음. 자, 그 다음에 엔비라 그럴게. 얘는 뭐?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인가 봐. 얘를 지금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 얘를 열아홉이라고 해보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음악과 미술을 모두 좋아하는 학생은 뭐라고 쓰는 게 맞죠? 교집합이 맞겠니? 어, 교집합이 맞겠죠. 자, 이거 얼마래? 아홉 명이래. 근데 이거 구하래. 음악을 좋아하거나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 말 그대로 뭐라 쓰면 되겠니? 자, 합집합이라 쓰면 되겠네. 아, 너무나 쉬운 문제야. 따라서 뭐 하면 돼? 두 개를 더해서 그냥 얘를 뭐 하면 되는 놈이야? 자, 빼면 되는 거겠죠? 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간단한 활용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고. 자, 육십삼 번엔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그림 그대로 풀어볼게요. 보자.
육십삼 번. 너무나 쉬워. 육십삼 번. 자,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에 이런 얘기를 했어. 자, 실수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여덟, 그리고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스물, 그리고 N A 비가 오일 때 색칠한 부분이 나타낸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그냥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여기다가 차례로 한번 써보면 되지 않을까? 자, 일단 N A 비가 얼마라고 쓰면 돼? 그쪽을 오라고 쓰면 되겠지. 그럼 교집합이 얼마인 거야? 십삼이 되는 거고, B 쪽에는 순수 B는 B A는 얼마가 되는 거고? 칠이 되겠고, 야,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전체에서 요놈의 합집합을 빼면 되겠지? 맞니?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나온다? 이 번이 나온다. 오케이. 자, 육십칠 번. 자, 이런 얘기했어. 삼십 명의 학생들과, 맞죠? 어, 핸드폰과 엠피쓰리 보유 여부를 조사했더니, 요즘 엠피쓰리 안 갖고 다니죠. 우리 때는 엄청 갖고 다녔는데. 바꿔야 되겠네, 맞지? 이제? 엠피쓰리 아무도 없죠? 있니? 뭔진 아니?
네.
뭔지 알아? 음, 진짜 좋아했는데 처음에 몇 기가야? 십육 기가 생겼어. 십육 기가면 팔 기가. 노래 한 삼십 곡 넣고 얼마나 좋아했는데. 자, 육십칠 번. 자, 삼십 명 학생이 이렇게 했어. 자, 핸드폰을 보유한 학생이 스물다섯, 엠피쓰리를 보유한 학생이 스무 명, 그리고 얘랑 얘를 모두 보유하지 않은 학생이 네 명. 이때 엠피쓰리만 보유한 학생 수를 구하래. 이렇게 얘기해보자. 자, A. A가 핸드폰이야. 자, 얘가 몇 명이냐면 스물다섯. 아, 엔유도 써야겠죠. 엔유. 엔유는 삼십 명. 핸드폰이 스물다섯, 엠피쓰리, 엔비. 얘는 얼마냐면 지금 이십 명. 자, 이건 어떻게 쓰지? 핸드폰하고요, 엠피쓰리를 모두 보유하지 않은 학생. 이건 어떻게 쓰는 게 맞죠? 핸드폰, 엠피쓰리 모두 보유하지 않은 학생. A.
합집합 비율.
핸드폰과 엠피쓰리를 모두 보유하지 않아야 돼.
합집합 비율.
여긴 일단 그냥이야? 이거야?
네.
그리고 얘는 B연대.
합집합 비율.
이거에 뭐야?
참.
합집합이야?
네.
얘가 네 명이야? 맞아? 교야? 이게 뭐야 다. 뭐야? 교죠? 어? 왜? 얘도 얘도 모두 보유하지 않아야 되니까 우리는 두 개의 교집합이 맞겠죠? 어, 그래서 이게 네 명이다. 그래서 엠피쓰리만 뭐 한 거? 보유한 학생을 구하래. 엠피쓰리만 보유한 학생은 뭘 구하라는 거야? 순수 B를 구하라는 거죠? 맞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어떻게 풀면 좋을까? 그냥 벤다이어그램 그리자. 벤다이어그램 그려서 그냥 구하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뭐 식 쓰지 마. 그냥 벤다이어그램 그려라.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를 우리가 무슨 법칙? 드모르간 법칙이죠. 자, 얘를 드모르간 법칙 하면 뭐야? A, 하, B의 전체 뭐가 되는 거죠? 여가 되는 거 맞니? 얘가 네 명이래. 즉 어느 부분이 네 명이야? 자, 여기 부분이 네 명인 거 맞니? 맞나? 맞죠? 여기가 네 명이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나머지를 좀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교집합이 몇 명인지 구하려면은 나머지 합집합이 전체가 몇 명이야? 스물여섯이잖아. 두 개를 더해서 뺀 거. 우리가 N, A 교 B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암산 좋아하는 사람 있니? <laughs> 얼마니? 이거 이십오에서 이십을 해서 뭘 빼야 돼? 스물여섯 빼는 거 맞니? 어, 그래서 여기 얼마가 나? 교집합이? 열아홉인 거 맞니? 오케이. 그럼 얘는 얼마? 한 명이야? 새끼 엠피쓰리는 요거밖에 안 가지고 있네. 자, 여기는 몇 명? 여섯 명이 되겠네. 맞죠? 따라서 답은 얼마가 되겠다? 한 명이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어디야? 몇 번이야? 야, 아직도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나 끝난 줄 알았더니. 아이씨, 젠장. 가자. <laughs> 칠 번. 자, 엔유는 오십, 엔에이는 이십오, 엠비는 삼십. 뭘 구하래? N, 비 에이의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하래. 얘들아, 딱 어떤 값이 아니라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다. 어떻게 구해야 될까? 자, 칠십. 엔유가, 엔유가 얼마라고? 오십이고. 자, 이미 뭐 푼 사람도 있을 거야. 하지만 답이 맞는지 확인해보자. 자, 이십오고, 다시 엠비가 얼마라고요? 삼십인데 도대체 뭘 구할 거야? 얘 뭘 구하래? 최소를 구하래. 자, 얘들아, 얘는 어떻게 쓰는 게 맞냐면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자, 엠비에다가 뭘 빼면 되겠니? 어떻게 쓰면 괜찮을 것 같니? 요거는 어떻게 쓰면 괜찮을 것 같아?
뭐지?
그렇죠. 어때? 괜찮니? 이렇게 쓰면 맞는 것 같니? 어, 연쇄 개수는 요걸 빼는 게 맞겠죠. 보이니? 자, 얘는 요거 빼는 거. 오케이? 어, 됐어. 자, 그래서 얘는 결국 얘는 이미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얘는 정해져 있어. 삼십이라고 정해져 있어. 그러면 얘 무슨 값 구할 거냐? 최소를 구할 거니까 이놈이 뭐가 돼야 돼? 최대가 돼야겠다는 거지. 그럼 얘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 라는 거죠. 얘는 우리가 N 어디서 나와? 합비에서 나오는 거죠? 맞니? 엔에이 그리고 더하기 엠비에 마이너스 N 에이교 B가 되겠고, 그러니까 우리 N 에이교 B를 기준으로 다시 써보면 N 에이교 B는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엔에이에서 엠비를 뺀 다음에 더한 다음에 여기서 N 에이에 B 빼는 거 맞니? 그런데 우리가 또 누구와 누구는 알고 있다고? 얘는 얼마라고? 스물다섯. 얘는 얼마라고? 삼십을 알고 있어. 즉 얘가 가장 뭐한 값이 돼야 돼? 이번에는 합집합이 결국에 가장 작은 게 돼야겠지. 자, 그러면 야, 엔에이가 이십오고 엠비가 삼십인데 두 개 가장 작으려면
이십.
이십.
아, 엔에이가 이십오고 얘가 삼십인데 얘가 이십이 나올 수가 있구나.
아, 이십오. 이십.
얼마가 돼야지?
이십오.
가장 작은 거 얼마? 이십오가 되는 거 맞겠니? 맞죠? 왜? 합집합의 원소가 가장 작은 거는 적어도 이십오 개는 가져야지. 맞니? 그래서 이십오가 되겠다. 따라서 얘가 얼마가 된다고요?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얼마야? 어씨, 말이 안 되는데? 잠깐만, 얘가 무슨 값 구해야 돼? 최! 되지? 지금 뭐 구하는 거야? 씨.
B 마이너스 A.
그럼 답이 지금 영이야?
오. 오 아니에요, 오?
내가 뭐 계산 잘못했니? 왜? 잠깐만.
오잖아요. 이십오.
뭐가 이십오야? 잠깐만. 내가 뭐 잘못했는데?
저 오십오라고 썼어요.
교집합이 이십오.
이십오 더하기 삼십.
이십오 더하기 삼십에 빼기 얼마인데 저게?
이십오라면서요.
이십오인데 그럼 얼마인데 엔에이큐비가?
교집합이 이십오잖아요. 합집합 구하는 거죠, 방금?
아닌데? 다시 잠깐만. 근데 뭘 착각을 했나? 잠깐만. 얘가 최대가 돼야지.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가장 작아야 되는 거 맞잖아.
작아요.
그럼 얘가 가장 작은 게 얼만데?
오.
얘가 이거 합이야, 합.
이십오 맞는데?
이십오. 지금
그래서 다 뭔데?
어?
A 교집합하고 B만, A 교집합 B만 구하면 되잖아요.
응.
그게 이십.
얘가 얼만데? 그럼 이러면 그래서
그거 왜 구해요?
나 지금 뭐가 잘못했나 봐. 미쳤나 봐. 지금 뭐야? 내가 뭘 모르고 있는 거야. 잠깐만 다시.
구, 굳이 안 구해도 되는 거 구하는 거예요.
음, 내가 뭐가 지금 모르겠냐면 미쳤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없어? 미치겠네. 야, 이거 이십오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없잖아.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씨. 맞지? 야, 나올 수 있어 없어? 이십오가 나올 수 있다 없다? 없지? 이게 합집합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합집합이잖아. 기본적으로 얼마나 깔고 가야 돼? 삼십은 깔고 가야지. 미쳤나 봐. 맞지? 이십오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죠? 삼십 깔고 가야지. 응, 미안해. 그래서 얼마가 돼야 돼 이놈이? 이십오죠? 맞니? 그래서 얘가 얼마인 거? 이십오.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되는 거다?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뭘 착각을 했어. 미안해. 그러니까 뭐야? 합집합이라는 건 당연히 어? 요놈보다도 커야죠. 그건 같아야죠. 맞죠? 당연히 삼십이 돼야겠다. 편집. 자, 아무튼 자, 아, 실수했어. 자, 가보자. 칠십사 번 계속 갈게. 음. 자, 그 다음에 칠십사 번. 자, 이번에는 사십 명을 대상으로 음악과 영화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하였다. 그 결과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이 이십육 명, 영화를 좋아하는 학생이 열여덟 명, 음악과 영화를 모두 좋아하는 학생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거를 그냥 전부 다 기호화할게요. 전체라 그럴 거고요. 얘가 마찬가지 사십이고 지겹지만 자, 여기가 마찬가지 그냥 음이라고 쓸까 이번에는? 그리고 여기는 N, 영화라고 쓸까?
그리고 여기는 n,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그렇죠. 음하고 교의 영이죠. 이렇게 써보자 이번에. 스물여섯, 열여덟. 자, 얘 뭘 구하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다. 아까랑 똑같네요. 우리가 결국엔 얘는 우리가 방금 배운 대로 하면은 얘는 결국에는 n 음하고 더하기 n 영하고 뭘 빼야 돼? n 음 영을 뭐한 집합? 합집합을 빼는 거죠. 맞니? 그러니까 요놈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누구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와 얘는 이십육하고 얘가 열여덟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 값에 의해서 이놈의 최대와 최소가 결정되겠고, 요거 아까 가장 작은 값 얼마가 돼야 된다고? 요게 가장 작은 값은? 내가 미쳤나봐. 아까 가장 작은 값 얘는 이제 알죠? 몇 명? 이십육 명이고 요놈의 최대값은 얼마가 될까? 최대 얼마까지 될 수가 있어? 그렇죠. 사십까지 될 수가 있겠다는 거죠. 따라서 요 놈을 뺀 게 전체가 이 값이 무슨 값이 되는 거야? 최대, 최소. 요 놈이 최대가 되겠고, 맞죠? 그 다음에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되겠다는 거죠. 이게 최소가 되겠다. 그래서 방금 것을 그냥 활용으로 푸는 문제가 되겠지. 칠십칠 번. 우리가 이미 정석 연습 문제에서 풀었던 문제네요. 자, 두 집합이 있어. A랑 B 집합이 있는데 얘가 교집합은 보면서 공집합이고 합집합은 얼마부터 얼마가 되냐면 일부터 오가 되는, 그랬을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자, 바로 곧바로 집합으로 써볼게요. 자, A라는 거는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얼마부터 얼마죠? 자, 일부터 X가 얼마? 삼이 되는 게 맞겠고, 자, B라는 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써야겠네. 자, X들의 모임이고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은 거. 자, 그래서 교집합이 공집합, 합집합이 이건 거를 구하래. 자, 교집합이 공집합, 공집합. 그리고 합집합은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가 맞아. X 일부터 X가 오. 자, 눈에 너무 뻔히 보이네요. 일단은 수직선을 그려서 여기가 지금 일부터 얼마? 삼이 되겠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런 것들의 모임이라는 거는 여기에 두 근을 알파라 베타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사이에 있는 게 맞겠죠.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 맞니? 따라서 알파 베타를 저렇게 사이로 했을 때 교집합은 공집합인데 합집합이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들어가야겠냐면 기본적으로 얼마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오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는 뻥 뚫려서 가지고 있어야겠고. 그러면서 나머지 근이 어떻게 돼야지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는 거야? 합집합은 이렇게 되면서 삼이 돼야겠지. 이렇게. 맞니? 어. 따라서 결국 여기 두 근이 얼마랑 얼마란 얘기야? 삼과 오라는 얘기니까 아까 배운 대로 근과 계수 관계로 구하면 되겠지? 어, 그렇게 구하면 되겠더라.
음. 계속합니다. 팔십일 번. 언제 어려운 게 나올까요? 얘기했지만 중간고사 범위에서 어려운 게 한 문제도 안 나와. 팔십일 번. 자, 그냥 읽어볼게. 자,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에이케이라 그러자. 이런 얘기를 했어. 에이 열여덟 합집합 에이 삼십육, 교집합 에이 삼십육, 합집합 에이 이십사를 간단히 하면, 자, 얘를 잘 보면 얘들아, 이거를 그대로 생각해도 좋지만 뭔가 고칠 수가 있겠니? 영원아, 이거 고칠 수 있니?
저한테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싫어. 자, 계속 질문할 거야. 자, 거기에 특혜야. 앉은 사람에. 자, 시원. 그냥 이대로 써서 풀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십팔의 배수랑 얘 합집합. 얘랑 얘 합집합. 그냥 할까? 아니면 고칠 수 있겠니? 자, 어떻게 고칠 수 있니? 자, 얘가 순서는 바꿔도 되니 안 되니? 돼. 우리가 교환이라고 했죠. 그 다음 얘를 우리가 이제 무슨 법칙? 분배 법칙. 오케이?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얘로 뭐 해주면 돼? 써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맞겠지? 여기가 무슨 집합? 합? 이거야? 맞아? 그리고 A 누구랑? 열여덟하고. 맞아? 교집합 에이 이십사 이렇게 쓰면 괜찮니? 아니 얘를 분배하면 얘가 나와 안 나와? 위에 게. 나오죠? 그러니까 맞겠다. 이 역과정이 되게 힘들어. 알았죠? 우리가 거꾸로 가는 거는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어렵다라고 내가 분명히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요. 그렇게 분배 법칙의 역과정이 생각보다 보이기가 힘들다. 그럼 갈게요. 자, 일단 얘부터 하는 게 맞겠죠. 십팔의 배수와 이십사의 뭐? 교집합. 십팔의 배수랑 이십사 배수의 교집합. 이랑 삼십육의 합집합을 구해야 돼. 삼십육의 배수에. 그럼 도대체 얘가 뭐가 될까라는 거죠. 아, 일단 얘의 교집합 뭐야? 십팔의 배수랑 이십사 배수의 교집합은 칠십이의 배수인가? 맞니? 나 잘 몰라 솔직히. 너 알겠니? 이게 막 십팔의 배수겠고 얘가 이십사의 배수란 말이야. 그럼 뭐야 교집합이? 그럼 얘는 어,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에이 칠십이? 맞아? 어. 그 다음에 얘랑 얘 합집합은 얘가 여기에 뭐가 되지? 포함되나? 그럼 누구 쓰는 게 맞지? 에이 삼십육 맞아? 이렇게 쓰면 되겠다. 쓰면 되겠다. 마지막 하나. 말로 해. 아까 풀었던 문제네. 자, 팔십사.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S의 S가, X가 S이면 육 마이너스 X가 S를 만족시킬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S야. 즉 S에는 원래는 얼마부터 있는 거야? 일부터 있는 거지. 그럼 일부터 한번 집어넣어보자. S 한번 써볼까? 그러니까 S에 만약에 일이 있으면 누구도 들어간다는 거야. 일이 들어가면 무조건 누구 들어가?
음, S에 일이 들어가면 무조건 X에 뭐가 들어가?
오.
오가 들어간다는 얘기지. 만약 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뭐가 들어가고? 사가 들어가고 삼이 들어가면?
삼.
삼이 들어가. 사가 들어가면? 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집합 원소 X가 최대로 될 수 있는 건 얼마부터 얼마야? 일, 이, 삼, 사, 오밖에 없어. 일단 문제 풀어볼게. 일 번. 오가 S에 들어가면 일이 들어간다.
맞아요.
맞고요. 자, 이 번. 원소의 개수가 한, 한 개인 집합 S가 존재한다. 이게 무슨 얘기지? 만약에 S에 삼만 있어봐.
안 돼요.
삼만 있어봐.
안 되잖아요.
삼만 있어봐.
돼요.
되지? <laughs> 왜? 삼만 있으면 삼밖에 못 들어가니까. 자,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집합은 두 개다.
맞아요.
어떤 거 있지? 일, 오, 또 이, 사 이렇게 있겠지. 그러니까 두 개가 되겠고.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집합은 두 개다.
아니요.
뭐 있죠?
예? 없죠.
자, 일, 삼, 오. 어때? 괜찮아?
아니요. 돼요.
일, 삼, 오.
안 되잖아요.
일 들어가면 오 들어가고, 오 들어가면 일 들어가고, 삼 들어가면 삼 들어가니까 되겠지. 또 뭐 있죠, 그러면?
예?
또 있지. 뭐 있어?
이, 사, 이, 삼, 사?
이, 삼, 사가 있겠지. 맞니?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겠다. 자, 원소가 가장 많은 집합 S의 원소 개수 몇 개다? 몇 개다? 다섯 개다. 그래서 오 번이 틀렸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뭐?
자, 쉬었다 갈게요.